네, 심판의 총성과 함께 제십이 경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특선급 경주의 첫 번째 트랙 제십이 경주 초반 선두로 나선 사 번의 황순철 선수입니다. 사 번 황순철 선수는 김해 B팀에서 훈련하고 있는 십일 기 선수로 어제 사 착에 그친 바 있습니다. 사 번 황순철 옆쪽으로 육 번 이현구, 뒤쪽 칠 번의 박성현 선수, 육 번과 칠 번이 득점 일 위와 득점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육 번 이현구 선수와 칠 번 박성현 선수가 대열 앞선을 장악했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 병주 뒤쪽으로 이 번의 김동관 선수, 옆쪽으로 나온 일 번의 이홍주 선수와 삼 번 이성용, 사 번의 황순철까지 탐색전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이홍주 선수와 칠 번의 박성현 선수가 같은 충남권 선수이기 때문에 레이스 도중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칠 번과 일 번은 가까이 모여들 것으로 예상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이성용 선수, 충청권이긴 합니다만은 충북 미원의 삼 번의 이성용 선수 대열 뒤쪽으로 빠져서 일 번 이홍주를 마크하고 있습니다. 수도권 선수로는 이 번의 김동관 고양, 오 번의 이육동 계양입니다. 경남 김해권의 두 선수가 사 번 황순철 선수와 육 번의 이현구 선수입니다. 육 번 이현구 선수 오늘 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의 김동관, 어제 이 착했던 김동관, 일 번의 이홍주 선수, 선행 저치기영 선수 일 번 이홍주 앞서 타종선 통과 사 코너 통과합니다. 일 번 이홍주 선수가 단독 선두로 남은 바퀴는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마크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칠 번 박성현 선수, 육 번의 이현구 선수의 삼 단 젖히기 쭉쭉 뻗어가는 육 번의 이현구 선수입니다. 육 번의 이현구 선수가 쭉쭉 뻗어가고 사 번의 황순철이 마크합니다. 육 번의 이현구 마크, 사 번의 황순철 선수입니다.